Hello everyone. Welcome to 제자학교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가 이 장 십 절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My lover spoke, he said to me. 자, my, my lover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love 하면 사랑하다 하고요. er 하면 뭐뭐 하는 사람. 그래서 love, 사랑, 사랑하다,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spoke는 speak, spoke, spoken의 과거형입니다. My lover spoke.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말했다. He said. He, 대명사가 나오면 뭐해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찾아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는 my lover 밖에 없네요. 그런데 my lover가 남자라는 거죠. 그래서 he said to me, 그가 나에게 말했다. 이 아가서의 말씀은 어, 솔로몬 왕과 어, 술람미 여인이 둘이서 나눈 사랑의 나눔이죠. 자, 이 대목은요, 술람미 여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my lover 하게 되면 남자로서 솔로몬 왕을 뜻하는 겁니다. 나의 사랑하는 사람, 즉 솔로몬이 말했다. He said, 그는 말했다. 솔로몬이 말했다. To me, 뭐라고 말했을까요? 콤마, get up. Get up 하게 되면 일어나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우리가 보통 get up이라고 하게 되면 잠자다가 깨는 것도 일어나 일어나 하는데 그것은 wake up이죠. 잠에서 깨는 걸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몸을 일으키는 것 일어나다라고 하지만 그건 사실은 일으키는 거죠. 몸을 일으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stand up 하면 일어나다가 되는데 이건 일어서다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람이 잠자다가 일어나다의 그 단계는 wake up, get up, stand up 이렇게 세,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여기에서는 누워 있었는데 잠자고 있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예, 일어납니다. 몸을 상반신을 일으키는 거죠. 예, get up, 일으켜라, 일어나라, 콤마 my darling. Darling 하게 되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뜻하는 거죠. 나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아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Let's go away. Let's 동사 하면 동사하자인데 go away 하게 되면 가는데 away니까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버리는 거고요. 달아나는 거고요. 떠나는 거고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떠나가라 라고 말하면서 my beautiful one, 나의 사-, 아름다운 사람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말했다 세 단어. 그는 말했다 두 단어. 나에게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일어나라 두 단어. 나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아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떠나가라 세 단어. 나의 아름다운 사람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